안녕하세요. 여러분, 카도로님 여자친구라는데, 어, 신고 왜 해요? 실제로 봤어요. 얼굴 봤어요. 어? 전화번호 아세요? 모르면서, 어? 나는 남자친구 없고, 여기는 여자친구 있든 없든 따라서 신고하면 안 돼 있잖아요. 내가 언제 여기 있어요? 이 사람 미쳤어. 또라이야. 아니, 내 남자친구 던지지 마세요. 우와, 싸라지예요. 지금 보세요. 보시면, 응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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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거 보세요. 나보고 신고한답니다. 이 사람이 여자친구란데, 카드러님 여자친구란데, 여기 써있죠? 내가 전화번호 언제 전화 쳐줬고, 어? 전화번호 지운 지가 언젠데, 어? 자기가 내가 전화번호 알아, 어? 신고한다니, 어? 고소한다니, 어? 사람을 때렸어? 때렸냐고요. 이 사람 또라이 아니에요? 아니야, 미친 사람 아닌가요? 아니, 내가 뭐 남자친구 있든 없든 따라서, 아, 편이구나, 카드러니 편이구나, 이 생각하면 되지. 뭐 남자친구 나 던지지 말하잖아요. 근데 어디 봤다고 반말질인지 몰라서 근데 이 신고한다고 진 거 아니잖아요. 에? 신고한다고, 어? 신고한다고 진 거 아니잖아요. 그것도. 이 신고하면 신고하죠? 네? 신고하면 자기가 기차서 가지, 응? 나만 간 거 아니에요. 같이 가야 돼요, 이 사람하고.
전화번호 모르면서 어? 응? 신고한다니 차단한다니 또라이 소리 바빠지고 있어요 지금. 이 사람 귀신 들었나? 응? 이거는 진짜 또라이다. 하, 진짜 어디 봤다고 나도 반말인지 모르겠지만 남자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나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하고 결혼식 생각이 없고 안 하면 안 해요. 이 사람이 여러분 든든지 마세요. 이 사람 또라이고 성이 더럽습니다. 나보고 신고한대요. 하, 짜증나게 보내요. 진짜 또라이다. 카도라님이 이렇게 생겼어요. 잘생겼죠? 잘생겼고 이렇게 있고요. 응? 보세요. 아, 나 진짜 짜증나게 불어요. 진짜. 사람이 이렇게 하면, 어? 응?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누가 좋아하겠어요, 지금. 카드론이 평이니까, 평이잖아요, 평. 응, 이 사람 또라이네. 던지지 마세요, 이 사람이. 진짜 어이없어요, 지금. 여자친구 생겼는지 남자친구 생겼는지 아는데, 응? 내가 가까이 있으면은 산 사람이 기타에서 신고할 수 있어요. 멀리 사니까 내가 뭐 전화번호 내가 전화쳤나요? 다른 사람도 다 전화쳤지 내가 전화쳤냐고요. 또라이 아닌가요? 내가 욕했어요. 반말을 왜 해요? 네, 남보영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도 조심하시고 함부로 이 사람한테 던지지 마세요. 또라이네요.